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러분, 이제 개강이 다가왔죠. 개강 전에 해야 될 거 뭐 있어요?
메모 가꾸기?
시간표 짜기가 있죠. <laughs>
그러니까 시간표 짜기가 진짜 중요한 거잖아, 사실은.
그치.
다들 기억나? 그때가?
우리는 수강신청 일 학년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를 수 있잖아. 그래가지고 선배들이 피씨방을 몇십 자리를 잡아. 그 다음에 새내기들을 불러가지고 뻔선이 뻔후 시간표 짜는 걸 도와줘.
진짜?
신청하는 것도 방법 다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했었어.
너네 되게 좋다. 나는 나 혼자 했거든.
나도
나는 동네 친구들하고 동네 피씨방 가가지고 했는데 정말 아직도 기억에 남는 게 삼 학점인가? 처음 잡았었어.
진짜?
나 <laughs> 이거 누가 고소할게. <laughs> 아니 저도 근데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는 게 처음에 첫날에 사학점 잡았어. 그때 나 완전 많이 해서 그래서 오늘 해줄 말이 너무 많아요, 여러분.
진짜?
진짜.
아무튼 오늘 우리가 가진 좀 팁들이 있을 거 아니야. 그런 팁들을 이야기하면서 시간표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고링. 그러니까 시간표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설렘을 갖고 들어간 대학 생활의 첫 시작인데 방학이 돼버릴 수도 있고 과제의 노예가 돼버릴 수도 있는 그런 게 시간표니까.
맞아. 시간표가 약간 삶의 질을 결정한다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이게 한 날에 너무 많이 몰려 있어도 힘들고 너무 공강 없이 월화수목금을 잘 분배를 해놔도 매일 학교를 나가기 좀 힘들고 뭐 점심시간 없이 이렇게 연강으로 해놓으면은 점심을 같이 먹을 동기도 없어.
맞아요. 관계에 있어서나 삶의 질에 있어서나 그냥 모든 것에서 시간표가 일단 기본이고 스무 살이어서 놀기만 할 건 아니잖아.
그치?
수업도 들어야 될 거 아니야? 학습 동기도 유발할 수 있는 게 또 시간표니까. 다들 일 학년 때 공강 언제였어?
나는 학교를 이틀만 다녔어, 항상. 어. 이틀만 다니고 십팔 학점씩 들었어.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? 우리 학교는 이제 무크 수업이라고 해서 온라인 수업들이 몇 개 있거든.
그런 거를 이제 월수금에 배치하고.
그 무크 수업은 요일이 안 정해져 있어. 그러니까 일주일 내에 듣기만 하면 돼.
아.
근데 그렇게 추천을 하진 않아요. 왜냐하면 제가 들었던 게 민법, 대운하를 통해 본 중국의 정치 경제사 이랬는데 둘 다 진짜 너무 어려워가지고 학점은 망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이제 약간 나는 학교를 안 간 대신 학점을 좀 망쳤다. <laughs>
보통 이렇게 수공강이나 금공강을 특히 많이 하잖아.
맞아.
난 월수금공강이긴 했는데.
뭐야. 너 성공강이야, 너도?
<laughs> 근데 안 좋은 점이 되게 많아, 사실.
뭐야!
화목에 강의가 네 개씩 있었어. 강의가 네 개씩 되니까 그날 정신을 못 차려. 아, 일단 에너지 소비가 너무 크고 일 학년 딱 처음 시작부터 공강이 너무 많아지게 되면은 선후배나 동기들 보기가 어렵거든. 그래서 되게 난 오히려 학교를 가고 싶어질 때도 있었고 너무 막 공강이 많은 건 나는 별로 비추라고 생각해.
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삼공강은 솔직히 경기도 통학민 아니면 그렇게 추천하진 않아. 나 같은 경우에는 일 학기 때 공강이 하루도 없는 그런 시간표가 됐고 기말고사 준비할 때쯤부터 이제 심적으로 너무 힘들고 삶의 질이 정말 떡락하는 듯한 기분을 받았거든. 하루 정도는 공강을 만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
수공강은 중간에 하루 쉬어가는 느낌이니까 리프레시 시간? 뭔가 이런 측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것 같고, 금공강의 경우에는 삼 일을 연속으로 몰아서 쉴 수 있다. 약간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은데 사실 수공강을 잡기는 쉽지 않을 수도 있어.
맞아, 맞아.
왜냐면은 전공이 보통 약간 월수 이런 식으로 열리고 교수님들도 금요일에 쉬고 싶어 하시거든.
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그래서 수공강은 사실상 만들기 쉽지 않을 수 있다.
나는 이제 반대로 이렇게 월공강을 추천해.
어, <laughs> 발상의 전환.
<laughs> 아 진짜 왜냐면 제가 이 학기 때 월공강을 들었는데 주말이 너무 윤택해. 일요일날 저녁에 솔직히 다 짜증나잖아. 내일 학교 가고 막 출근하고, 그죠? 짜증나시죠? 근데 그날 다음 날에 쉴 수 있으면은 주말을 완전 누릴 수가 있거든요.
전공을 듣는데 월공강이 돼? 우린 거의 다 월수 약간 이렇게 막혀있어.
우리는 어떻게 박혀 있었냐면 이 학기 때 화목 하나, 그 다음에 수, 금 하나.
일 학기 땐 진짜인 것 같긴 한데.
완전
하등, 응티, 개총, 개파.
안 와가지고 사실 금공강 크게 의미가 없어요. 아 진짜 절대 절대 no. 다들 학세탐 알지? 자정진.
어.
그걸 내가 일 교시에 박아놓은 거야.
어.
출석만 하면 되는 그거잖아. 근데 그게 너무 힘들어서 빗불이 떴어. 그러니까
야, 넌 진짜 문제다. 저는 일 학년 일 학기 때 한 시간 통학을 하면서 세 번밖에 안 빠졌어.
몇 교시였? 몇 교시였는데?
일 교시.
누나 진짜 고트고. 아니 근데 이게 일 교시 절대 안 돼요. 왜냐면 일 학년 일 학기 특히 술 약속이 많은데 일 교시면 그 전날에 저녁에 약속을 잡을 수가 없어.
근데 나는 뭐 영교시도 듣고 일 교시도 들었어. <laughs>
여러분 제 말을 믿으세요. 이 사람들이 이상한 거예요. 제 말을 믿으세요. 제 말을.
네, 일 교시가 세 개였거든요. 그걸 보면서 다들 막 진짜 와 이거는 죽는다, 이건 안 된다 이랬는데 이거는 한결이가 진짜 너무 망생 살아서 그렇지.
맞아. 잠깐만 누나.
<laughs> 조금만, 조금만 살아도 너무 지레 겁먹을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누나.
맞아. 그리고 사실 일 교시 맞춰서 일어나는 게 물론 고등학생 때 비해서 약간 몸이 무겁게 느껴지고 힘들 순 있어. 근데 절대 못 갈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이제 영교시를 듣는 우리 같은 사범대생들도 있으니까.
맞아. 스무 살이어가지고 할만해요. 그때 저는 스무 살 때는 숙취가 없었거든요.
맞긴 해. 아 근데 이거 막 이건 맞긴 해.
지금 저 진짜 숙취가 너무 심해져가지고 이제는 못할 것 같은데 새내기 파워로 없기 때문에 말끔하게 일어나가지고 가면 <laughs> 괜찮습니다. 저는 통학이고 환승도 두 번씩이나 하고 서울에서 또 유명한 환승 정말 긴 신당역이 있는데 저는 진짜 맨날 걸어다니고 맨날 뛰어다니고
지옥철 빡세지 않아?
힘들죠. 저는 진짜 너무 힘들었는데 할만해요. <laughs>
일단 고대 기준으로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어, 문과 대학 안에 있으면은 끝에서 끝이어도 그 쉬는 시간 내에는 갈 수 있어.
맞아.
근데 이제 이캠에 잡았다? 그러면은 이제 뭐 지쿠터 타고 가든 <laughs> 뭘 하든.
맞아. <laughs>
근데 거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지름길이 있을 수도 있고 좀 돌아갈 수도 있고 하니까 어, 선배한테 물어보는 게 제일 정확할 것 같습니다.
제가 있었던 공강 중에 제일 컸던 건 한 세 시간? 정도는 전 너무 좋았어요.
밥 먹고 카페 가고 잠깐 누워있기도 하고.
저는 너무 좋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침 일찍 왔다가 그 피곤한 몸을 가지고 오후 늦게까지 버티는 거 아니면은 공강이 있어야 되는구나. 연강만 있다 보니까 복습할 시간도 없고 그냥 정신없이 사는 것 같아.
근데 이것도 진짜 약간 케바케인 게 애매하게 좀 공강이 껴있으면은 공부를 하기에도 맥이 끊기고 밥을 먹기엔 또 시간이 너무 많이 남고 하다 보니까 난 오히려 약간 시간 낭비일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.
나는 공강 시간을 조금 점심때로 잡았으면 좋겠어. 특히나 이제 일 학년 일 학기 같은 경우는 밥약을 진짜 많이 하잖아. 나는 전략적으로 어떻게 했냐면 월화수목금 점심시간 싹 비워놓고 밥약을 계속 걸어서 일 학기 때 거의 한 육십육 번 정도 했거든요, 밥약을.
야, 너는, 넌 진짜 소문났겠다.
<laughs>
야, 쟤가 그렇게 밥약을 건대! 이러면서.
좋아했어, 형 누나들이.
우리 학과 한 학번 윗선배들한테 두 번씩 얻어먹어도 육십육 번이 안 돼.
두 번이 뭐야, 네 번까지 먹는 사람 몇, 몇 명이나 되는데. 점심시간이 없으면 밥약 하고 싶어도 못해요.
온라인 강의가 보통 대학들에 조금씩 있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냥 학교를 가기 너무 싫다 하면 이런 거를 한번 찾아봐가지고 공강날을 만들면 좋습니다. <laughs>
대학 처음 가가지고 시간표 짤 때 보면은 막 이 교양도 듣고 싶고 저 교양도 듣고 싶고 막 운동도 하나 해보고 싶고 막 이렇거든요. 근데 이게 사실 졸업 학점이라는 게 정해져 있고
전공 듣고 교직 듣고 뭐 이중전공 듣고 필수 교양 듣고.
하면은 이미 졸업 학점을 넘길 수도 있단 말이에요. 일 학년 때 너무 듣고 싶은 교양을 다 담아 놓으면은 강제로 이제 오 학년, 육 학년까지 해야 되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전공이나 필수부터 좀 챙길 필요도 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.
진짜 진짜 저의 상황. 저 지금 오 학년 육 학년까지 가게 생겼거든요.
아, 저의 상황도 한번 점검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.
아, 진짜 대학.
<laughs> 잠깐만.
아무도 나한테 말 안 해줬어. 난 그래서 그냥 들어도 되는 줄. 낭만 진짜 개추.
인정, 우리 낭만파.
<laughs>
저는 무조건 점심시간 비워놔라. 점심시간 많이 비워두시고 저한테도 밥약 많이 걸어주시고.
제가 일 학년 일 학기 때 점심시간을 안 비워놓고 연강을 만들어놨거든요. 그래서 내가 중짜를 못했어.
헐, 나는 그냥 수업을 안 갔는데.
중짜를 못했어?
<laughs> 너 진짜 성실하다.
그 만우절 날에 중앙광장에서 다 같이 짜장면을 시켜 먹는 약간 그런 문화가 있거든요. 중짜를 못한 게 너무 아쉬웠고 내가 수업이 한 두 시 반인가 그렇게 끝났어. 점심을 같이 먹을 동기가 없는 거야. 근데 이제 고맙게도 이제 나랑 친한 동기 언니가 항상 나를 위해서 그 한 시간을 기다려주고 나랑 같이 먹어줬어.
진짜 대박.
어, 그게 너무 고마웠지만 한편으로 좀 미안하기도 했으니까 한결이 말처럼 점심시간을 확보하는 게 진짜 중요할 것 같아.
무조건. 아, 갑자기 생각났어. 일 학년 전공 과목은 과 친구들이랑 다 같이 듣는 거라서 친해질 수 있는 기회가 되거든.
맞아.
일 학년 때 전공 과목을 안 잡는다? 아니면 나처럼 못 잡는다? 힘들어요.
그리고 일 학년들은 무조건 다 선착순 클릭이란 말이야. 일단 선배들한테 물어보고 제일 잡기 빡센 것부터 일 순위, 이 순위, 삼 순위를 설정해가지고 그 전략을 잘 짜는 것도 중요할 것 같아.
자, 다들 그럼 오늘 이렇게 얘기해준 내용들 바탕으로 수강 신청 꼭 성공적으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강 신청 화이팅!
수고했죠? 화이팅! 구독하고 좋아요.
구독하고 좋아요. 안녕!
안녕.
제가 약간 저는 일 학년 때 술을 진짜 거의 매일 마셨는데 술을 마시면 잠을 좀 많이 안 자요.
에반 것 같아.
<laughs> 그래가지고
맞긴 해.
음.
오히려 좋았던 게 술 마시고 자면 일찍 깨니까 숙취도 없고 일찍 깨. <laughs> 그러면 어, 학교 가야겠다 이러고 이렇게 새내기 파워로 좀 살았던 시절이 있습니다.
야, 인정.